좋아요, 좋아요. 물걸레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물걸레질 좋아요.
어? 조각상님께 얼룩이 생겼네. 좀 더 신경 써드려야겠어.
아, 조각상에 얼룩이 생겼네요. 신경을 더 써야겠어요.
어? 그럼 다음은 왼쪽 조각상님을 닦아드리러 가볼까?
네, 다음은 왼쪽 조각상을 닦으러 가볼게요. 아? 왜 그런 눈으로 크레페를 보나요, 크레페?
제가 뭘 잘못했나요?
잉? 청소 잘하다가 갑자기 웬 뜬금없는 소리예요?
그게 아니라면 왜 갑자기 절 따라하시는 건지.
당연히 크레페니까요. 크레페와 크레페는 일심동체. 크레페가 가는 곳엔 크레페가 가고 크레페가 하는 건 당연히 크레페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기엔 유령님은 청소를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손 휘적거리시면서 행동만 따라하고 있는걸요.
그건 왜냐면 그러니까 크레페의 행동을 따라하면서 청소를 배우는 신입 크레페라는 설정이기 때문이지요.
그런 거예요?
네, 당연하지요.
그럼...
아, 갑자기 어딜 가는...
짠! 선물님이 왔어요.
에, 이게 선물?
지금까지 잘 보고 배우셨죠? 그래서 가져왔어요. 바로바로 유령님을 위한 걸레님!
이 아니라 크레페를 위한 걸레가 선물인가요?
맞아요. 이제 이걸로 본격적인 청소를 해보는 거예요.
하지만 신입 크레페를 바로 현장에 투입시키는 건 너무 섣부른...
청소는 일단 부딪히고 보는 거랍니다.
자자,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 유리창님부터 닦아주세요. 청소가 얼마나 힘든 건지 직접 느끼시면 유령님도 제풀에 지쳐서 이런 장난은 그만 치실 거야. 저는 그럼 쓰레기통님을 비우고 올게요. 잘 부탁드릴게요, 유령님.
아니고 크레페인데. 이런 건 계획에 없던 변수예요. 그냥 셰이디님이 잠잠해질 때까지 크레페로 적당히 비비면서 교주님 방에서 지내려고 했는데 걸레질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아, 아니에요. 이런 생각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크레페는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아요. 어디, 그럼 한번.
다녀왔습니다. 어?
어때요? 크레페 영생을 통틀어서 이렇게 뭔가를 억지로 열심히 해본 적은 처음이에요.
잘하셨네요. 옆에서 잠깐 보고 배운 걸로 이렇게나 잘해낼 수 있다니.
<laughs> 정말요? 얼마나요? 크레페가 얼마만큼 잘 닦았나요?
네? 아주 많이 잘하셨어요.
그런 틀에 박힌 표현 말고 좀 더 자극적이고 좀 더 귀에 팍팍 꽂히도록 말해주세요.
그러니까... 이럴 때 여왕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더라.
빵! 으아, 깜짝이야!
만큼 잘하셨어요.
으잉? 빵만큼?
네, 여왕님께서 쓰시는 표현이에요. 뭔가 엄청 좋아서 심장이 쿵쾅거릴 때 쓰는 표현 같았어요.
뭐, 아무튼 이 정도면 교단의 메이드 크레페로 손색 없을 만큼 잘한 거지요.
그렇죠. 맞아요. 맞는데...
이대로 저 유령님이 계속 메이드 크레페로 교단에 계시면 지금보다 더 더 커서 내 청소 실력을 뛰어넘게 되신다면 난 어떻게 되는 거지? 이대로 메이드 자리를 뺏기고 교단에서 쫓겨나게 되는 걸까?
왜? 크레페 갑자기 왜 우는 거예요? 아, 혹시 크레페가 창문을 너무 잘 닦아서 감동의 눈물을 흘리는 건가요? 에헤이, 그렇다면 크레페가 잘못했네요. 조금만 덜 깨끗하게 닦을 걸 그랬지요? <laughs> 아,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너무 크게 우는 것 같은데요? 뚝! 뚝 하세요! 크레페가 잘못했어요! 이제 좀 진정이 되나요? 그래요, 그래요. 크레페는 크레페가 왜 우는지 다 알고 있어요.
어떡해요?
크레페와 크레페는 일심동체라니까요. 말하지 않아도 다 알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럼 절 위해 교단에서 떠나주시는...
그동안 혼자서 이 넓은 곳을 다 치우느라 아주 힘들었을 거예요. 그렇지요?
그런 게 아닌데...
이제 걱정 마세요. 크레페가 있으니까요. 크레페가 크레페한테 열심히 청소하는 법을 배우고 있으니까 크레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닌 거예요. 쉿, 말하지 않아도 충분히 감동받은 거 알고 있으니까 굳이 말하지 않아도 돼요.
이 정도면 유령님 일부러 이러시는 게 아닐까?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어. 그냥 우연히 유리창님 한번 괜찮게 닦았다고 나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나 본데.
네. 나와 유령님 사이에는 넘을 수 없는 거대한 청소 실력의 벽이 있다는 걸 깨닫게 해드려야겠어. 스스로의 한계를 느끼게 만들어드리겠어요, 유령님.